아, 그리고 제가 어제 꿈을 꿨는데 내가 십 년 전에 꿨던 꿈하고 똑같은 꿈을 꿨거든? 이게 무슨 의미일까? 예지몽? 어. 반복되는 꿈을 꿀 경우 앞으로 일어날 일이 시기가 점점 다가온다? 앞으로 일어날 일? 사실 꿈 내용이 좀 복잡해요. 어, 꿈이 뭐였냐면은 제가 그 알 수 없는 그 폐가 건물로 들어가거든요. 약간 정신병원처럼 생기기도 했는데 곤지암처럼 건물 안에 막 진짜 귀신들이 잔뜩 있는 거야. 어, 거기서 막 귀신들이 막 날 놀래키고 어, 내가 그거 보고 약간 깜짝 놀라고 어, 그러다가 내가 중간에 깼어. 근데 이게 예지몽인가? 내가 폐가 탐방을 하, 할 일이 있을지는 모르겠는데? 아, 근데 신기하네. 어떻게
Two hours later.
혹시 선입금 미션 걸면 공포게임도 하시나요?
공포게임? 어, 일단, 일단 무슨 공포게임인지 좀 들어봐도 되나요?
테케테케.
테케테케? 테케테케? 이게 뭐지? 검색을 잠깐 해볼게요. 테케테케? 아, 잠깐만, 씨. 딱 봐도 졸라 무서워 보이는데 이게 썸네일 봐.
안녕하세요.
어? 번역 돼 있네? 와, 존나 친절한 게임이야. 번역 안 돼 있으면 개빡칠 뻔. 진짜 아주 친절한 게임이군. 완성이야. 이게 뭐지? 읽기. 의문의 잔혹 사건. 아무런 단서도 없이 반토막난 채 발견된 남자. 일본 아사히카와 아사히카와 시역 인근에서 한 남성의 시신이 반으로 토막난 채 발견되어 사람들을 당황하게 만들었다. 피해자는 마치 도끼에 의해 토막난 것처럼 보였고 사방에는 피가 묻어 있었다. 경찰은 현장을 봉쇄하고 조사를 벌였지만 사건의 진상을 설명할 수 있는 단서나 목격자를 찾지 못했다. 일부 사람들은 이 사건이 기차에 의해 반으로 잘려 역 주변을 떠돌고 있는 여자 귀신 테케테케의 도시 전설을 관련일 수도 있다고 주장하고 있다. 신지레 나이 쏜나 빠카나. 뭐야, 뭐 또 왔어. 잊지마 장보기. 아씨. 아, 장 내일 보면 안 돼? 장을 보러 나갈까? 맞대. 장보기 목록을 가져와야 돼. 뭐야? 아, 여기 있구나. 밀크, 올리브 오일, 흰쌀, 즉석 라멘, 시리얼, 티백. 이게 설마 외워야 되는 거 아니겠지? 과자, 주방세제. 들고 가는 거겠지?
어, 기차. 아니 무슨 이런 집에서, 야, 아니 무슨 주인공은 이런 집에서 살아 도대체? 야, 차 지나가는 데잖아. 이런 잠, 잠이 올까? 안 오지. 어, 차가 이렇게 지나가는데 심지어 기차도 있네. 와, 씨. 야, 당장 이사 가. 뭘 이런 데서 살아. 이십사 시 편의점. 어, 뭔 소리야. 어, 씨, 깜짝이야, 씨. 아, 경찰분들 수고하십니다. 아, 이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.
いらっしゃいませ。
이라샤이마세. 어, 목소리 이쁜데? 넌 내 거 할래? 음, 아니야, 취소할게.
いらっしゃ いませ。
어, 깜, 취소할게. 어, 잠깐만. 야, 아줌마 입이 왜 이래? 야, 아줌마 입에 피가 묻어있는데? 이 새끼 인육 먹은 거 아니야?
어머니는 치킨 안 좋아하세요. 회를 좋아하시지.
어, 대화하기 날 따라오는데? 왜 따라오시는 거죠?
夜にはおばあさんの話が本当になるのよ。逃げなさい、若者。
갑자기?
こんばんは。こんばんは、若い人よ。聞いたかしら、テケテケの事件のこと。
테케테케. 몰래 듣자.
あ、いいえ、それは、テケテケって都市伝説の話ですよね。
そうそう。あなた若いから知らないかもしれないけど、最近その話が現実になったのよ。恐ろしいことよ。
ええ、本当に？何があったんですか？
今夜、この街、彼女が現れたら二度と逃げられないわ。
행동. 흘깃. 흘깃.
気をつけなさい、若い人よ。
흘깃.
気をつけなさい。
は、はい、気をつけます。
흘깃. 아줌마, 가, 가시게요? 저랑 같이 가시면 안 되나요? 무서운데. 어? 어디 갔어? 야! 아니, 계산은 계산하고 가야지. 요즘은 싸가지가 없어, 싸가지가. 근데 나 다 사지 않았나? 흰쌀 우유, 티백, 주방세제. 어? 방금 뭐 떴는데? 주방세제, 밀크 흰쌀 티백. 아, 근데 씨, 다 거기서 거기처럼 생겨가지고. 흰쌀? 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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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쌀. 어, 나, 나 쌀 것 같아. 야, 나 화장실 좀. 어.
뭐야 이건?
아, 시원하다. 아, 한 발 빼고 왔어요. 이제야 좀 편하게 할 수 있겠다. 어, 반짝거린다. 어, 찾았다. 야, 씨, 이거 한 발 빼고 오니까 게임이 좀 수월한데? 우유, 밀크.
A few moments later.
아니, 밀크가 없어. 내가 좀 이 자리에서 한 발 즉석으로 빼야 되나?
여직원한테 달라고 하세요.
아, 잠깐만. 여직원한테 달라고 해야 된다고? 깜빵 가고 싶니?
아.
저 새끼 완전 돌았네. 어? 와, 이러니까 못 찾지, 씨. 찾았다. 됐어. 계산이요. 계산이요.
아.
어네상 어네상. 대답을 불러도 아, 아, 안 나와. 계산이요. 어네상 째! 어? 진짜네? 진짜 나가는 거네? 저문을 찾으라고? 뒷문. 어, 닫아 일단. 티키타카인가 씨, 테카 테카테카인가 씨, 그 새끼 들어오기 전에. 헉, 깜짝이야 씨.
あら、あなた、ここで何をしているの？
아, 계산 좀 하려고 왔는데요.
なるほど。ちょっと待って て、すぐに戻りますから、戻ってお店でお待ちください。
나로도 과자. 하이, 와카리마시타. 아, 어? 뭐야? 야, 아니 얘네 지금 큰 소리가 나는데 씨, 가만히 있어. 무슨, 아니 직원이 먼저 가봐야지 씨. 쟤는 무슨 가게가 지금 박살났을지도 있- 모르는데 저거를. 사고 났어. 라인이 돌진 박았다뇨 씨. 아니, 아니 계산 좀 해달. 어, 맞다 맞다. 그, 그 누나 사고 났는데 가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신고 신고 좀 해야 해야 할 것 같은데. 아니 계산,
こんばんは。
아니 지금 태평하게 계산할 때가 아니라니까? 경찰을 불러달라고.
合計金額はにせんななひゃくごじゅうえんになります。
어? 아씨, 비싸게 또 더럽게 비싸요 그죠? 실례지만 그 할머니 왜 그러시죠?
あ、あのおばあさんはちょっと変わった人だと思います。 夜になると、不思議な話をよくされるんですよ。
할머니가 특이해? 밤에 이상한 이야기?
では、お釣りを開始しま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아 근데 아니 근데 신고를 어네상? 하... 내가 볼 때 여기 세상은 뭔가 잘못됐어. 사고가 났는데 그냥 태평하게 계산이나 하고 자빠졌어. 어? 뭐야? 야, 저기 화장실 쪽에서 이상한 소리 나는데? 어네상! 어네상! Open, open the door. 아, 이거 유리창 못 부수냐? 아, 이거 씨발. 오. 아! 뭐야? 기차표? 어, 안 열리는데? 뭐야? 뭐야 이거? 어, 제발. 어, 어, 제발. 아, 씨발. 어, 미친. 어! 야! 나가! 쟤! 쟤! 째빈! 오! 반갈죽 됐어. 어, 저기로 가자. 집으로 가, 집으로 가, 집으로 가, 빨리, 빨리, 빨리. 어!
아, 존나 놀라.
내가 더 놀랐어. 뭐 끝이야? 제발 끝났다고 해줘. 엔딩 하나 더 있다고? 아, 씨발, 여기로 어떻게 들어가? 어? 어? 빨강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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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나이. You gotta chew, you gotta try, you gotta 쭉 짝짝 쭉쭉짝 쭉짝짝 쭉쭉짝. 아, 아. 좋아! 탈출 깔아뭉개! 그렇지! 로드킬! 잘했어. Nice! 새끼, 어? 어디 귀신 따위가, 어? 자, 귀신 죽여버렸습니다. 예. 제가 나중에 토막 낸 다음 드럼통에다가 넣어놓고 그 동서남북 방향으로 바다에다 뿌려버릴게요. 예.
끝났습니다. 아, 나 어제 귀신 꿈 꿨는데? 아, 잠깐만! 야, 나 소름. 와, 씨발, 이거 예지몽이었네. 그래, 내 방송에 무슨 공포게임이야. 갑자기 공포게임 시킨 것도 타이밍이.